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는 주택단지에 위치된 현장이고요. 저 앞쪽으로는 저층 아파트 모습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 위쪽으로는 카톨릭대학교 바로 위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해서 사거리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데요. 이 좌측으로 가시게 되면 네, 대로변입니다. 바로 한 블록 안쪽에 위치된 현장이고요. 이쪽 길로 쭉 내려가시게 되면 일 호선 서해선 소사역까지 도보 육 분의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이쪽으로도 마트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굉장히 조용한 주거단지에 위치된 현장이고요. 오늘 보신 현장은 바로 이 앞쪽에 위치한 이 현장입니다. 네, 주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한 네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할 것 같고요. 오늘 보실 현장은 무엇보다 가격이 굉장히 착한 현장입니다. 일억 초반대 가격이고요. 수리가 조금 필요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수리를 진행하시면 굉장히 좋은 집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해당 현장 이 층 현장이고요. 바로 좀 올라가서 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쪽으로 좀 올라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사 층 중 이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한 계단만 올라오시면 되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방 세 개, 화장실 하나의 현장입니다. 어, 미리 말씀드리면 이 집 같은 경우는 수리가 조금 필요한 현장입니다. 입구부터 좀 설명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방 모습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네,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신발장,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넓은 편입니다. 전실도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입구에서 보시면 바로 왼쪽으로 해서 방들 모습도 보이고 있고 앞쪽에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방부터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첫 번째 방이고요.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짐이 좀 있는데요. 앞쪽으로 현재 창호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여덟 자, 한 이 미터 한 삼십 정도 돼 보이고요. 이쪽 벽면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일곱 자, 한 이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 이쪽으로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짐이 좀 있어서 감안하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베란다 연결되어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나와서 네, 왼쪽으로 돌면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가장 큰 방이고 안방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넉넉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침대와 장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현재 창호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열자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삼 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쪽 벽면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 여기도 열자, 열자 좀 넘을 것 같아요. 거의 아홉 자 반, 열자, 한 삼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앞쪽으로 막힘없이 이쪽으로 건물, 건물과 건물 사이로 이렇게 뚫려 있고요.
그리고 나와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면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미닫이문을 제거를 하시고 거실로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앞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여섯 자 일 미터 팔십 정도 되고요. 이쪽 벽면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일곱 자 한 이 미터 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좋고요. 거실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측간사에 넉넉하게 이렇게 밑에 쪽에 조용한 주택가 모습입니다. 네, 옆쪽으로 측간사에 넉넉해서 채광 들어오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방 모습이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욕실입니다. 욕실 모습 이쪽으로 해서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샤워하시기도 넉넉하고요. 가정욕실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이쪽으로 보시면 주방 겸 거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이쪽으로 문을 좀 닫아보면 이쪽까지 해서 주방 겸 거실 모습도 네, 넉넉한 편입니다. 이쪽으로 식탁 두셨고요. 이쪽으로는 막힘없이 앞쪽으로 나무 모습 좀 보이고 있는데 뻥 뚫려 있습니다. 전혀 답답함 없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왼쪽으로 길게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모습 일자형으로 주방 모습이고요. 조금 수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보시면 싱크대라든가 네, 이쪽으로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오늘 보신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동 현장이고요. 해당 현장에서 일 호선, 서해선, 소사역까지 도보 육 분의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수리를 조금 진행하시면 굉장히 좋게 활용하실 수 있는 집이라고 보여집니다. 층수도 이 층이고요. 한 층만 올라오시면 되는 현장이고요. 가격도 굉장히 착한 일억 초반대의 가격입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